여러분, 좋은 아침이에요. <laughs> 요즘은 이 수제 비누를 쓰고 있어요. 라노라는 브랜드인데 다양한 종류의 수제 비누가 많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이런 자연유래 화장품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요즘은 날씨도 습해서 막 땀도 많이 나고 그러잖아요. 근데 마스크는 계속 써야 돼요. 그래서 요즘은 피부관리 열심히 안 하면 여드름도 쉽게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피지와 트러블의 효과적인 제품을 찾고 있었어요. 이 솔잎 비누를 한번 써보기로 했어요. 소나무 잎가루가 함유된 비누인데 특히 모공 관리와 부드러운 피부결 관리에도 도움이 된대요. 보통 클렌징 폼 많이 사용했는데 비누를 되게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. 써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특히 좋은 거는 세안 후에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아요. 촉감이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지금 만져봐도 엄청 부드러워요. 그리고 저는 보통 피부가 많이 민감한 편인데 이 비누가 자극이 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정말로. 아무튼 저는 세수도 다 했습니다. 이제 화장도 하고 옷 갈아입고 나갈 겁니다. 위하여. 몸을 위하여. 아, 비 오고 있어요. 갑자기 비 온다.
여러분, 지금 공원 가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소나기 오고 있어요. <laughs> 비 엄청 많이 와요. 과연 공원 갈 수 있을까? 그래, 그치겠지? 소나기라? <laughs> 우산 샀는데 이제 비가 그친 것 같아요. 이런 거지? 이런 거지 원래. <laughs> 이게 법칙이다. 그래도 공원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희망이 있어요. 우리 할 수 있다. 오! 오! 번개, 번개. 번개 쳤어. 공원까지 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하늘이 너무 이뻐요. 한강공원은 항상 뭐 여의도, 망원 한강공원 이런 데 많이 가봤는데 뭔가 새로운 데 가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한강 가운데 있는 섬들 좀 알아봤어요. 그리고 선유도 공원도 있더라고요. 한 번도 안 가봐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 와, 지금 날씨가 좋아져서 기분도 너무 좋습니다. 와, 향기 너무 좋아요. 지금 비 오고 나서 그 나뭇잎 냄새? 풀 냄새? 너무 좋아요. 진짜 장난 아닌데 사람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? 한 시간 동안 비 오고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다 집에 갔나 봐요. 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와서. Let's go! 아, 한강 있어. 작은 섬인데 뭔가 되게 많아요. 저기 온실도 있고.
지금 딱 해가 지기 시작하는데 너무 이뻐요, 하늘이. 진짜 해질녘 때 여기 와야 돼요. 와우. 이거는 바로 선유도의 일몰입니다. 오늘 선유도 공원에서 재미있게 시간을 보냈고 이제 집에 갈 시간입니다. 오늘 하늘이 와 진짜 미쳤다. <laughs> 하늘이 진짜 미쳤다. 와, 카메라로 담을 수 없는 색깔들이에요. 진짜 너무 예쁘다. 여러분도 선유도 공원 안 와보셨으면 정말 강추, 강추입니다. <laughs> 너무 이쁘고 뭔가 서울 같지 않아요. 바로 한강 한가운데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